아니요, 저 발전기 고치고 있는데 일로 왔어요.
못 맞췄지? 못 맞췄지? 못 맞췄지?
요정머리 삼거리, 넌 이제 끝장이다.
못 맞췄지로.
실례 실례 하세요. 실례 실례합니다.
뭐 사진에? 뭐 웃기는 거 아니야 설마?
뭐야 이거? 어?
뭐야? 아니 뭐야 뭐야?
이게? 이게 뭐야?
아니 나도 내가 샀거든.
아 레아레아 왜 저렇게 되는 거야?
어이 뭐야 이거?
오씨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안 나가?
여기 미아 다운.
응. 잠깐만. 아이고.
아이고. 구르기 없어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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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야. 죽을 뻔했다.
뭔데?
나 죽을 뻔했다.
뭐야 뭔데 뭔데 뭔데? <laughs> 카돈 할래 사포 할래?
이거 좋아.
새끼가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살짝.
예,
어,
아, 제기라.
아빠 하자고?
어? 아 잠깐 들어가기 싫었어.
네, 그래서 저 트릭시랑 같이 해야 된다.
갑자기 좀 그렇게 됐네.
아, 내 택시가 어때서?
양심도 없습니까?
아 좀 멋진 모습을 보여봐, 애슐리.
씨발!
아, 이 집 방송 뚜들.
아, 청도 수사만 파악했네 여기서.
떨려 이게.
어, 태워주게?
됐다. 창고로 간다. 하나.
큰일 났다.
이제
큰일 났어. 나 바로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?
태워준다, 태워준다.
누가 있다. 우리 째야겠는데 그냥?
아이고. 좋을 수 있어.
<laughs> 야, 태워줘. 야, 태워줘. 태워주라고.
예술아, 협상하고 있니?
하고 싶은데 얘가 안 태워줘.
야, 태워줘라 한 번만. 야, 우리 사이가 한번 태워줘라 좀. 야, 태워줘라. 아, 자, 태워줘라 좀. 아, 자, 태워줘라. 아, 자, 태워줘라 한 번만. 아, 태워줘라. 아, 태워줘라.
내가 봤을 땐 곧 태워준다는 게 그 저승길까지 태워줄.
태워줘라. 태워줘라. 태워줘라 좀.
A few moments later.
형 여기 지금 예술이랑 차랑 뺑뺑이 돌고 있어.
야, 좀 태워줘라 진짜.
한 명 한 명 홀딩 중.
아, 우리 언제까지 이럴 건데? 태워줘. 같이 가자.
아이고.
아, 같이 가자. 우리 언제까지 이럴 건데? 아, <laughs> 쏜다.
아니, 차도 없는데?
고맙다, 태워줘서.
이렇게야.
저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대화하시도.
아, 진짜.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, 얘들아. 아, 좀 같이 가자니까, 이거. <laughs> 개 너무하네.
옷 이쁘네.
내가 복수해줄게.
형, 저 오토바이 새끼야 나 죽였어. 저 오토바이 나 죽였어.
파이크 트랩 너무 늦었다.
어?
<laughs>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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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뭐? <laughs> 뭐?
저거 사륜구동인데?
<laughs>
아.
내가 바퀴에 복수했다.
아, 재밌었다.